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pick한 영어 한 문장은 Better safe than sorry입니다. Better safe than sorry. 보통 여행 오신 분들이 물어보거든요. 위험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 그때 하는 말이 있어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Better safe than sorry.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후회할, 후회하는 것보다는 조심하는 게 낫다. 그런 의미입니다. Better safe than sorry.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곳은 탈람반 로빈슨 몰이고요. 길 건너편에 탈람반 바랑가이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바랑가이 볼 일이 있어서 바랑가이 쪽 가고 있습니다.
Hey, I am, I am, I am Bul- Bulabog.
어, 여기가 지금 바랑가이거든요. 전에 세부시청에 가서 볼일 본 거 근처에 접수하고 또, 또 뭐죠? 또 서류 또 띄고 그래야 됩니다. 서류 접수를 했고요. 내일 다시 또 와야 됩니다. 여기 거의 발품이라 접수하고 기다리고 또 다른 데 가서 접수하고 기다리고 뭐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로빈슨 쪽에 주차를 해서 그쪽에 가서 이제 차를 가지고 아들 픽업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I subscribe you. I subscribe you.
일단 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콜론 쪽에 있는 시티, 세부 시티홀에 또 왔습니다. 예, long story죠. 시티홀에 갔다가 탈람반 바랑가이 갔다가 또 로빈슨 갤러리아 갔다가 다시 또 시티홀 왔다가 여기서 또 공증을 받아서 또 가서 로빈슨 갤러리아 갔다가 바랑가이 갔다가 또 시티홀 이쪽 와야 되고 정말 long story입니다. 전산으로 한국에서 입력해서 따다 보내면 될 걸 발품을 다 팔아야 돼요. 아휴.
이 더위에 시간도 아깝고 그냥 뭐 하나를 보려면 며칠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곳에서 특히 여기 이곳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시간은 정말 아 모르겠어요. 왜 이런, 이렇게 하는지. 그냥 전산에 입력하면 되는데 수기로 다 썼다가 그걸 다시 또 옮겨 썼다가 또 전산에 입력했다가, 그리고 전산에 입력할 때 백 퍼센트 다 맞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산에 입력할 때 오류가 생기고 누락이 되고 그럼 그쪽 직원 잘못인데 그걸 또 수습하려면 또 가서 우리가 또 발뻔 팔아서 또 가서 또 서류를 또 띄고 공증 받고 그냥 답답합니다. 저희는 시티홀에 왔습니다. 이곳이죠. 앞으로 못해도 한 두세 번 더 올 것 같아요. 여기 일처리 하나 보는데 참 대단하죠. 이 나라 공무원은 딱 저 안에서 나오지 않아요. 변호사도 나오진 않습니다. 변호사들도 본인이 자료 조사하고 수립하고 사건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변호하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조사해서 갖다 줘야 그냥 사무실에 앉아서 있습니다. 참 우리나라가 그러고 보면 변호사들이 일을 많이 하는 거야. <laughs> 무덥다 무더워. 일단 시티홀에 갈게요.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서 일단 끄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냄새나. 짜장면 냄새.
Oh, this one is pizza.
아, 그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아들이 점심으로 피자를 먹고 싶다 그래서 에스엔알 피자를 사러 왔습니다. 이곳은 마볼로 길 건너에 이제 랜더스가 있고 길 건너편 지금 이쪽이거든요. 에스엔알. 개인적으로 에스엔알 피자가 맛있어요. 다른 데는 그 밀가루 냄새 나고 하는데 여긴 괜찮아요. 오, 시원하다. 시원해. 저는 개인적으로 페퍼로니를 좋아하는데 이곳은 combination이 맛있어요. 너무 조금인데? 야, 이 살이 없어. 다이어트 심하게 한다 이거. <laughs>
Actually, their chicken is cheaper than Jollibee. eighty-nine. With drinks is one hundred fifteen.
Combo set.
one hundred fifteen with drinks. Or mango.
천천히 먹어.
Mm.
Gravy 맛있어?
Mm.
저런 팬츠 스타일 버뮤다 팬츠야. 저런 팬츠. 이렇게 좀 펑퍼짐한 거. 전 세계 히트치고 올여름 강타하는 패션. 근데 나는 한 십 년도 전에 그 팬츠를 만들어 놓은 거지. 이거 내가 만든 거잖아. 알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좀 숨 좀 쉬면서 이거 좀 마셔 빨리. 채 마셔. 그
Ah, ah. Do I need something?
I oh, I, I want.
Thank you. Thank you for waiting, sir, ma'am.
Thank you.
See us again.
I have hot sauce here inside. Thank you. 샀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아들과 같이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어? 오, 뜨겁다. 와, 진짜 뜨겁네요, 오늘. 와, 힘들다, 힘들어. 와, 밖에 못 나가겠다. 이럴 때는 그냥 쇼핑몰로 가는 게 최고 좋은데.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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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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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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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